통합 구조학으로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. 저는 뭐 잘한 것은 없지만 어, 통합 구조학적으로 어, 한 이십 년 정도 저도 노력했죠. 그리고 턱관절만 한 십 년 정도 연구했어요. 이 여자의 그림 있잖아요. 초상화. 이게 모딜리아니가 그린 짠 모딜리아니 애인이에요. 애인 사진이에요. 이, 이게 사진이고 이게 초상화가 되겠죠. 어. 이 그림을 보면 어디가 아픈지를 여러분들이 딱 알아 아셔야 돼요. 이 환자가 그게 구조학이에요. 구조가 안 좋아서 아픈 거거든요. 근데 이 그림을 보고 이 환자가 어디 아플 것이 상상, 상상이 안 된다. 그러면 구조학을 공부하지 않은 사람이고, 턱관절 구조학을 공부한 사람은 이 사람은 어디 어디가 아플 것이라는 거 예측이 다 가능하죠. 네. 그래서 이 턱관절은 비밀에 해당합니다. 이 책, 이제 여러분도 다 아시는 시크릿이라는 책이 있잖아요. 론다 번이 썼죠. 어, 돈을 버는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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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밀. 비밀은 뭐냐면 구십오 퍼센트 사람은 모르는 거예요. 그러니까 비밀이죠. 턱관절의 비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얼마나 의사들이나 여기 이 학회에서 알고 계시다 싶어요? 제 생각에는 한 일 퍼센트 정도 알까 싶어요. 그렇게 모르고 있어요. 그러니까 비밀이죠. 비밀을 발견하게 되면, 음, 아까 그 초상화에 나왔던 사람을 엑스레이를 찍으면, 엑스레이 찍으면 이 사진일 거예요. 이렇게. 안면이 비대칭이고 코는 휘었어요. 그렇죠? 음. 턱관절이 비대칭이고, 턱관절 비대칭이면 측만증이 동반됩니다. 그래서 어, 목이 많이 기울었었잖아요. 아까. 씨원 씨투가 다 틀어진 거예요. 씨원 씨투 증상이 다 있어요. 이 사람은 딱 그림, 그 얼굴만 봐도 이 사람 피곤하고 잠이 안 좋고 목이 항상 결리고 두통 있고 우울하고 불안하고, 이, 이 사람 씨에스 있으니까 사진 찍으면 나오잖아요. 사진 찍어서 보면 아, 이 환자 턱관절 환자다 볼 수 있잖아요. 이렇게 간단해요. 이게 엑스레이 두 장만 찍으면 이 open mouth를 같이 찍어요. 비교해서 턱이 이렇게 벌어져요. 대각선을 벌리잖아요. 그래서 이 방향으로 계속 이 위에 skull을 때리게 되면은 이렇게 비대칭이 오는 거예요. 아주 쉽잖아요. 여러분도 요 사진 두 장만 찍으면 병의 원인이 나와요. 안 찍어서 모르는 거죠. 누가 가르쳐주지 않았고. 그래서 비밀인 거예요. 비밀. 이제 비밀을 알게 됐으니까 여러분 두 장 찍어보세요, 사진. 그럼 비밀을 알게 되고, 턱관절을 치료하지 않으면 이 사람은 만성통증 씨에스에서 벗어날 수 없다는 걸 알게 되는 거죠.
이 사람 치료하면 이렇게 돼요. 치료하면 before, after. 그래서 안 아픈 거예요. before, after가 바뀌니까. 한 번 치료해도 효과가 있어요. 그러지만은 엑스레이를 바꾸지 않으면 재발하겠죠. 그래서 엑스레이를 바꾸는 치료가 이 구조학 치료예요. 그리고 얼굴을 바꿔야 돼요. 얼굴. 얼굴에서 가장 중요한 게 고칠 수 있는 원인은 턱관절이에요. 턱관절의 균형을 잡아서 치료를 하면 이렇게 이렇게 되면 안 피곤하죠. 일상적인 식이생활만 해도 안 피곤해요. 이 사람 피곤하고 우울하고 불안하고 씨에스에 와 있는데 치료를 하면 이 측만증이 개선되죠. 측만증이. Open mouth 항상 같이 본다겠죠? 이 씨투 틀어지고 씨원 틀어지고. 씨투가 이 정상 너무 여기 센터에 왔잖아요. 이 핀코가 잡히고. 여러분이 생각할 때 이 사람 코가 막혀서 이비인후과 가요. 여기 스프레이만 뿌리잖아요. 치료를 해야죠. 그건 대증요법이고 구조를 바꿔야죠. 인체를 볼 때 이 구조의 눈도 굉장히 넓게 봐야 됩니다. 여러분이 숲도 보고 나무도 보고, 그래서 이렇게 크게도 보고 분석적으로 보고. 통합학을 한 사람은 이걸 다 가져야 돼요. 그러니까 통합을 제대로 하려면 굉장히 많은 시간이 필요해요. 우선 허리 통증으로 이 환자가 왔다고 봅시다. 허리 통증으로. 이게 측만증 있잖아요. 많이 했잖아요. 그러죠? 그러면 여러분이 이제 통합의학을 안 한 사람은 이 정형외과 선생님, 신경외과 선생님 있으면 이쪽에다가 넣어보려고 하고 뭐 치료하고 이렇게 하잖아요. 아시겠어요? 여기만 보고 있으니까. 치료하면 이렇게 될 수 있는데. 그리고 어렸을 때 치료해야 돼요. 만약 이 사람이 변비가 와서 우리 백 교수님한테 찾아왔을 때 변비가 절대 안 나, 이 환자는. 그럼 구조적인 원인을 치료해야 된다는 것을 생각을 해야 돼요. 이 환자가 그 뭐예요? 월경통이 있어요. 생리통. 이 왔어. 근데 아무리 치료도 안 나서 그럼 구조를 바꿔야지. 구조를 바꾸면은 이게 없어진다. 통증이. 그게 이제 구조학이에요. 거기에서 핵심이 이 턱관절 상부경추가 되겠습니다. 근데 이 사람의 얼굴은 어떤 얼굴이었겠어요? 이 사람이요. 그러니까 여러분이 허리만 보고 있으면 안 돼요. 허리가 아파서 왔는데 이 사람 얼굴은 어떤지를 봐야 되고, 얼굴 비대칭이면 허리가 안 좋죠. 우리 몸 연결돼 있잖아요. 여기까지만 아시면은 제